안녕하세요. RimiGrim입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심플한 가터뜨기 모양이 보이는 목도리를 만들어 봤어요. 음, 앞뒤 구분이 따로 되어 있지 않아서 어, 훨씬 더 활용하기에도 편하고, 그리고 겉뜨기, 무한 겉뜨기로 겉, 요 안에 부분을 다 완성을 하긴 했지만 살짝 보시면 요 양쪽 끝에 마무리가 깔끔하게 되어 있는 팁을 하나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어울리는 심플한 요런 목도리 한번 만들어 보실래요? 재료 소개할게요. 제가 사용한 재료는 이렇게 목도리 뜨기에 적합한 굵기의 털실과 그리고 대바늘, 저는 칠 밀리미터로 시작을 할 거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가위, 돗바늘 이렇게 있으면 돼요. 음, 제가 뜨는, 어, 털실은 울이랑 아크릴이 적당히 섞인 실인데, 어, 대략 굵기는, 어, 실마다 다르지만 약 한 사에서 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 이렇게 사 밀리미터 정도 되는 요런 실을 준비하시면 칠 밀리미터 대바늘을 가지고 뜨실 때 적합한 모양이 나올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할게요. 자, 먼저 준비한 실을 내가 뜰 너비에 약 한 세 배 정도 되는 길이를 남긴 상태로 여기에서부터 시작점으로 코를 잡아줄게요. 저는 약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너비의 목도리를 만들었기 때문에 삼십 센티미터 조금 넘는 실을 남기고 여기서부터 일반 코 잡기 열두 코를 잡아줄게요. 자, 코를 잡을 때에는 짧은 실이 앞으로, 긴 실이 이렇게 뒤로 가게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일반 코 잡기 열두 코를 만들어 줍니다. 자, 이렇게 열두 코를 모두 만들어 줬으면 이제부터 이제, 어, 대부분 겉뜨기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런데, 어, 여기서 주의할 점은 뭐냐면 모두 다 겉뜨기를 하지만 양쪽 끝에 코는 서로 순서가 바뀌는다는 점, 어, 바뀐다는 점, 그거를 조금 기억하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제 뜰 방향으로 돌려서, 자, 돌려서 첫 번째 코는 안뜨기 방향으로 걸러줄 거예요. 자, 걸러준다는 거는 여기에 실을 걸쳐서 뜨지 않고 그대로 실을 그냥 통과시켜서 빼주는 거거든요. 자, 안뜨기 방향으로 걸러줄게요. 자, 뒤에 있는 바늘, 실이 걸려있는 바늘과 내가 뜰 바늘, 요 바늘이 이렇게 앞으로 들어가서, 자, 안뜨기 방향이니까 실이 이렇게 앞으로 와 있어야 되겠지요? 자, 뜨는 실이 여기 앞으로 나와 있는 상태에서 안뜨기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그대로 통과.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겉뜨기로 모두 진행을 해줄 거예요. 그러면 요 걸려있는 실을 뒤로 넘긴 상태로 그대로 바늘 뒤로 바늘을 찔러 넣어서 실을 감아서 빼주는 겉뜨기. 다시 자, 바늘 뒤로 실을, 요 바늘을 찔러 넣어서 그대로 실을 감아서 빼주는 겉뜨기. 자, 요 겉뜨기를 맨 마지막 코를 남긴 상태로 다 해줄 거예요. 자, 이렇게 겉뜨기를 모두 한 상태가 되면 이렇게 한 코가 남아 있을 거예요. 자, 이 남아있는 한 코는 안뜨기로 떠줄게요. 우리가 여기 첫 번째를 안뜨기 방향으로 걸러줬을 때는 마지막 코도 안뜨기를 떠주는 거예요. 이번에는 거르지 않고 떠주세요. 자, 그러면 뒤에 있던 실을 그대로 앞으로 가지고 와서, 가지고 와서, 자, 이렇게 바늘 앞으로 넣고 실을 걸어서 이렇게 떠주는 안뜨기. 자, 이렇게 한 줄을 떠줬어요. 자, 그대로 편물을 돌려서, 편물을 돌려서 이번에는 안뜨기로 먼저 시작을 했으니까 그 제일 첫 번째 코를 겉뜨기를 또 해줄 거예요. 자, 안뜨기, 겉뜨기가 반복이 된다고 했지요? 반복되는 부분은 바로 시작점과 끝점만 반복을 해주시면 돼요. 가운데는 모두 다 겉뜨기로 진행을 해줄 거예요. 자, 이번에는 겉뜨기를 할 차례예요. 겉뜨기를 할 때에는 실이 뒤에 있는 게 맞는 상황이고요. 자, 겉뜨기 할 때 바늘은 요 바늘, 실이 걸려있는 요 바늘에 이렇게 뒤로 찔러 넣어야 되겠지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실을 빼주세요. 뜨지 않고 빼주는 걸러주기를 했어요. 겉뜨기 방향으로. 자, 그 다음 가운데 있는 코는 모두 다 겉뜨기니까 이렇게 또 다시 바늘을 넣어서 실 감아서 빼주고 겉뜨기. 맨 마지막 코를 제외한 나머지는 모두 다 이렇게 겉뜨기로 진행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모두 겉뜨기를 진행을 해줬으면 마지막 한 코가 남아있지요? 우리가 겉뜨기로 걸러줬으니까 마지막 한 코도 겉뜨기를 떠주는 거예요. 첫 번째 시작하는 데는 방향에 맞춰서 걸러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 코는 그 똑같은 방향에 맞춰서 떠주시면 돼요. 자, 얘도 똑같이 겉뜨기로 이렇게 진행을 해줄게요. 자, 여기까지. 자, 그대로 다시 편물을 돌려서 방향을 돌려서 겉뜨기를 한 줄 해줬으니까 이번에는 안뜨기로 시작을 할 차례지요. 자, 시작점, 시작점에 뜬 방향만 왔다 갔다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가 반복이 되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번에는 안뜨기를 할 차례예요. 안뜨기를 할 때에는 뒤에 있는 실을 다시 앞으로 가지고 와서 앞에 있는 상태에서 바늘을 여기 있는 요 바늘 앞으로 이렇게 찔러 넣고 그대로 실을 빼주세요. 자, 이렇게 걸러준 상태에서 두 번째 코부터는 모두 다 겉뜨기로 진행이 될 거죠. 자, 그러면 또 다시 요 실이 뒤로 돌아간 상태에서 겉뜨기 할 때는 우리가 이렇게 걸어줄 요 실이 뒤로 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바로 다 겉뜨기를 진행을 해주세요. 어디까지 진행을 하냐면 맨 마지막 코 바로 전까지 한 코를 남기고 가운데는 모두 다 겉뜨기로 진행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겉뜨기를 모두 한 상태에서 한 코가 남아있지요. 자, 이 한 코가 남아있을 때 우리가 여기 시작을 뭐로 했냐면 안뜨기 방향으로 걸러줬어요. 그러면 요 마지막 코도 안뜨기로 떠주는 거예요. 첫 번째는 방향에 맞게 걸러주고 마지막 코는 방향에 맞게 떠주시면 돼요. 자, 뒤에 있는 실 그대로 앞으로 가지고 와서 앞으로 가지고 와서 바늘이 이렇게 앞으로 통과. 실을 걸쳐서 그대로 빼주는 요 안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세요. 자, 다시 편물 방향을 이렇게 돌려볼게요. 자, 돌려서 이제 안뜨기로 끝났으니까 겉뜨기를 할 차례지요. 자, 첫 번째 코는 뜨지 않고 걸러주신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코는 자, 실이 뒤에 있는 상태에서 겉뜨기는 실이 뒤에 있지요. 그대로 바늘을 이렇게 뒤로 찔러 넣어서 겉뜨기 방향 하듯이 이렇게 쑥 빼주는 통과. 겉뜨기 방향으로 걸러주고요. 두 번째 코부터는 모든 게 다 겉뜨기. 겉뜨기로 맨 마지막 한 코를 남기고서 모두 다 떠주세요.
자, 이렇게 겉뜨기로 모두 다 뜨면 자, 한 코를 남길 거예요. 자, 이렇게 한 코가 지금 남아있는 상태예요. 한 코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첫 번째 코를 겉뜨기로 걸러줬기 때문에 마지막 코는 겉뜨기로 떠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떠주세요. 자, 한 줄만 더 해볼게요. 자, 방향을 이렇게 돌렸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방향을 돌려서 봤을 때, 어, 내가 겉뜨기를 해, 할 차례인지 안뜨기 할 차례인지 헷갈릴 수 있어요. 자, 그럴 때 저는 어떤 거를 보고 결정을 했냐면 여기 남아있는 꼬리실, 우리가 처음 코를 잡고 남긴 요 꼬리실 있지요. 이 꼬리실이 내가 뜨는 방향에서 이렇게 오른쪽, 내가 이렇게 지금 뜨는 방향, 요 편물 방향을 봤을 때 오른쪽에 있다. 그러면 안뜨기를 할 차례예요. 안뜨기를 할 차례. 또 뜨다가 돌렸을 때 뜨는 방향에서 왼쪽에 있다. 그럼 얘는 겉뜨기를 할 차례예요. 자, 맞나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우리가 이렇게 뜨는 방향이 되어 있고 꼬리실이 오른쪽에 있지요. 자, 오른쪽에 있을 때는 안뜨기를 할 차례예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코는 안뜨기 방향으로 걸러줄 거예요. 실 앞으로 누시고, 실 앞으로 누시고 그대로 바늘 넣어서 안뜨기 하듯이 넣어서 실만 이렇게 쏙 빼주세요. 자, 그 다음 가운데는 무조건 다 겉뜨기지요. 실 다시 뒤로 넘겨서 겉뜨기를 진행할게요. 자, 이렇게 가운데는 첫 번째 코와 마지막 코를 제외한 가운데 코들은 모두 다 겉뜨기로 진행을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겉뜨기로 쭉 진행을 했고 마지막 한 코가 남아있지요? 어, 또 헷갈려요. 내가 지금 겉뜨기로 시작을 했는지 안뜨기로 했는지. 자, 그럴 때는 이 꼬리실 위치를 보세요. 꼬리실이 지금 오른쪽에 있지요? 자, 오른쪽에 있을 때는 안뜨기. 그래서 실을 앞으로 가지고 와서 안뜨기 할 때는 실이 앞으로 있어야 돼요. 이렇게 바늘 앞으로 찔러 넣고 실 걸어서 빼주는 안뜨기로 마지막 코를 떠주시는 거예요. 자, 방향을 돌려볼게요. 자, 방향을 이렇게 돌려서 이제는 이렇게 방향을 보고 뜰 차례예요. 자, 그랬을 때 지금 꼬리실이 이제는 오른쪽이 아니라 이렇게 왼쪽에 남아있지요? 자, 꼬리실이 왼쪽에 있을 때에는 겉뜨기로 시작을 하시면 돼요. 자, 겉뜨기로 할 때에는 요 걸려있는 실이 뒤에 있는 게 맞고요. 그 상태에서 바늘 그대로 뒤로 찔러 넣고 실을 이렇게 빼서 걸러주세요. 자, 겉뜨기로 한 코 걸렀고요. 그리고 가운데는 모두 다 겉뜨기로 진행을 해주세요.
자, 겉뜨기로 모두 다 진행을 하고 마지막 한 코가 남았을 때 어, 또 헷갈릴 수 있잖아요. 어, 내가 뭐로 시작을 했을까? 자, 그럴 때 우리가 보는, 확인하는 거는 요 꼬리실이라고 했지요? 자, 꼬리실이 왼쪽에 있을 때에는 겉뜨기를 떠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코도 겉뜨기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줄게요. 자, 한 줄만 더 떠볼게요. 지금 가운데 있는 부분은 모두 다 겉뜨기를 하시면 되고요. 양쪽 끝에 시작코와 끝코, 이 시작코와 끝코만 어느 뜨기로 하는지, 어느 뜨기로 걸르는지를 확인하시면 되는 거예요. 시작코는 무조건 내가 떠야 되는 방향대로 걸러주시고요. 마지막 코는 내가 뜬 그 모양대로 떠주시는 거예요. 자, 지금 내가 떠야 되는 요 방향을 이렇게 놨을 때 꼬리실이 편물의 오른쪽에 있지요. 자, 오른쪽에 있을 때는 안뜨기로 진행을 할게요. 자, 안뜨기로 진행할 때는 뒤에 있는 실을 앞으로 가지고 와서 안뜨기 방향대로 이렇게 바늘을 넣고 그대로 뜨지 않고 빼주시는 거예요. 걸러주세요. 자, 걸른 상태에서 가운데는 모두 다 겉뜨기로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요 실을 뒤로 넘겨서, 뜰 실을 뒤로 넘겨서 가운데 부분은 모두 다 겉뜨기로 진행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겉뜨기로 한 코가 남을 때까지 한 코를 남기고 모두 다 떴으면, 자, 방향을 다시 보세요. 뜨다 보면 매우 단순하고 쉽지만 헷갈릴 수 있어요. 그래서 요 남아있는 꼬리실 위치를 보시고, 아, 꼬리가 오른쪽에 있네. 그럼 내가 안뜨기로 시작을 했구나. 그럼 마지막 코는 안뜨기로 떠주시는 거예요. 자, 걸려있는 실을 앞으로 놓고 바늘을 앞으로 넣어서, 실 앞으로 넣어서 걸어서 이렇게 빼주는 안뜨기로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자, 또 똑같겠지요? 이렇게 또 방향을 돌려서 내가 뜰 편물 그 방향대로 돌려서 꼬리실 위치 확인하고, 어, 내가 왼쪽에 있으면 겉뜨기, 그치요? 꼬리실이 왼쪽에 있으면 겉뜨기. 그럼 얘도 겉뜨기로 방향을 첫 코를 걸러주고, 걸러주고 가운데는 모두 다 겉뜨기로 진행을 하고, 자, 겉뜨기로 시작을 했으니까 마지막 코도 겉뜨기로 떠주는 거예요.
자, 뜨다 보면 또 헷갈릴 수 있지요. 그래서 어, 맞아. 왼쪽에 꼬리실이 있으면 겉뜨기였어. 마지막 코도 겉뜨기로 이렇게 떠주시면 돼요. 자, 다시 돌려볼게요. 자, 떴을 때 모양이 어떻게 나오냐면요. 가운데 부분은 모두 다 거, 어, 겉뜨기가 진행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꼬불꼬불꼬불 예쁜 물결무늬 가터뜨기 모양이 나오고요. 양쪽 끝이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는 코마금이 되듯이 양쪽 끝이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는 그런 모양이 나와요. 그래서 음, 이 방향대로 내가 원하는 길이만큼 쭉 떠주시면 돼요. 자, 내가 원하는 길이만큼을 쭉 뜬 다음에 마무리할 때 다시 가지고 올게요. 한번 원하는 길이만큼 쭉 한번 떠보세요. 자, 저는 지금 이렇게 마지막 단을 안뜨기로 끝내는 상태로 마무리를 할 거예요. 자, 이렇게 마지막 코 안뜨기를 하고 이 안뜨기로 걸러낸 다음에 안뜨기로 마무리한 요 상태에서 이제 길이는 여기서 더 이상 뜨지 않을 거고요. 음, 원하시는 길이만큼을 이렇게 쭉 떴다면 이렇게 이제 마지막 요 마무리하는 거 함께 해볼게요. 사실은 안뜨기로 끝나든 겉뜨기로 끝나든 전혀 요 디자인은 상관이 없을 것 같지만 어, 저는 그냥 편의상 어, 이렇게 안뜨기로 마무리를 했고요. 자, 이번에는 자, 마지막 단 겉뜨기로 걸러서 시작을 할 차례예요. 근데 요 마지막 줄은 음, 겉뜨기로 모두 다 떠서 코마금을 해줄 거고요. 자, 코마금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여기에서 첫 번째 코는 이제는 거르지 않고 똑같이 겉뜨기를 해줄게요. 자, 겉뜨기를 이렇게 바늘 넣어서, 자, 바늘 넣어서 실 걸어서 이렇게 겉뜨기 한 코 이렇게 떠주고요. 자, 요 옆에 코도 겉뜨기로 한 번 더 떠줄게요. 자, 바늘 뒤로 바늘을 넣어서 실 걸어서 이렇게 겉뜨기 두 코. 자, 겉뜨기가 이렇게 한 코, 두 코가 되었으면 이 오른쪽에 있는 코로 이 왼쪽 코를 덮어 씌울 거예요. 자, 왼쪽 바늘을 이용해서 바늘에 이렇게 실을 걸어 주시고요. 실을 걸어 주고요. 그대로 쑥 이렇게 통과해서 덮어주세요. 자, 이렇게 한 코 코막음이 됐고요. 요거를 반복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또 겉뜨기 한번 하고 겉뜨기 한번 이렇게 한 상태에서, 자, 오른쪽 바늘에 코가 이렇게 두 코가 걸려 있지요? 자, 두 코가 걸리는 상태에서 오른쪽 걸로 왼쪽 코를 그대로 덮어주세요. 덮어줄 때 이렇게 왼쪽 코가 쏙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 계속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또 한 코 겉뜨기를 또 해주시고요. 자, 겉뜨기 한 상태에서 오른쪽 코로 덮어줄게요. 왼쪽 바늘 이용해서 이렇게 코를 들어서 쑥 덮어서 씌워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코막음이 하나씩 되고 있는 게 보이시죠? 자, 이거를 끝까지 쭉 덮어 씌워 코막음, 겉뜨기로 덮어 씌워서 코막는 이 방법으로 마무리를 해줄게요. 한 코 또 겉뜨기 하고 오른쪽 바늘에 코가 두 개가 되었을 때 오른쪽 걸로 왼쪽을 이렇게 구멍에 통과시켜서 빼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코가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거든요. 겉뜨기 두 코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오른쪽 코를 이렇게 빼서 덮어 씌워서 코를 막아주세요. 자, 이거를 끝까지 쭉 진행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 마지막 코까지 겉뜨기 되어 있는 상태에서 한 코가 이렇게 빠져나와서 그대로 코를 막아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한 코가 걸려 있지요. 자, 요거는 쭉 빼서 가위로 자, 이렇게 쭉 실을 빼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면 마지막 마무리는 덮어씌워 코막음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었어요. 자, 요 남아있는 실을 이제 돗바늘에 꿰어서 실을 감춰주시면 되고요. 자, 실을 다 감춰주면 이렇게 가터뜨기로 뜨는 목도리. 그러나 오른쪽, 그러니까 제일 첫 번째 코, 마지막 코, 양쪽 끝에 그 시작하는 거와 끝나는 방법을 모두 다 가터뜨기로만 하지 않기 때문에 깔끔하게 더 조금 더 세련되게 마무리하는 방법으로 목도리를 하나를 완성을 했어요. 자, 돗바늘로 한번 마무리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마무리 모두 다 끝낸 상태에서 저는 요 바, 요 목도리를 요렇게 코디를 할 생각이에요. 어, 제가 뜬 길이는 길이가 기니까 조금 반을 접어서 한번 대략적인 길이를 한번 맞춰볼게요. 요거는, 어, 뜨면서, 음, 뜨면서 길이를 원하시는 만큼 조절할 수 있다는 뭐 그런 장점, 뭐 목도리는 다 대보면서 뜰 수 있죠. 자, 저는 대략 반으로 접었을 때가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한 백사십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와 그리고 폭은, 요 폭 너비는 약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정도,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네요. 그래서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이렇게 가운데 쏙 넣는 요런 스타일로 연출을 할 거예요. 자, 요렇게. 쉽지만 가터뜨기, 겉뜨기만 할 수 있어도 요런 물결 모양이 나오거든요. 겉뜨기로만 만들어지는 모양에 플러스 양쪽 끝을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요런 방법으로 목도리 한번 예쁘게 만들어서 어, 여기저기 선물하기도 좋고 내가 하기에도 되게 심플한 목도리 한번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